자, 안녕하세요. 진관초 인주상입니다. 어, 이번에는 구글 클래스룸 수업, 수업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이, 여기 수업 부분에 대해서. 자, 지금은 마찬가지로 앞에서 본 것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아무것도 수업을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뭐 딱히 나와 있는 게 없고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쪽에 보시면 구글 캘린더라고 있고 또 수업 드라이브 폴더라는 것이 있는데요. 선생님들께서 이 캘린더를 이제 활용하실 분들은 주간학습 계획에 따라서 구글 캘린더에 어떤 걸 집어넣으면 이게 이 일정에 따라서 아이들과 또 공유가 되고 때에 따라서는 <clears throat> 좀 더 심도 있게 디테일한 작업이 가능해요. 근데 이번 이거는 설명을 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 요 수업 드라이브 폴더는 뭐냐? 이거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행복 진관 플랫폼 같은 거죠. 거기서 내 수업 자료를 가져오려고 할 때 바로 다이렉트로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수업 자료를 여기 올리려고 하는데 이쪽에 어, 그 수업 자료가 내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해 놓은 파일이라면 이걸 눌러서 이걸 눌러보면, 자, 이렇게 지금 화면이 나오죠. 지금 여기 드라이브에 내 드라이브, 지금 저는 여기에 올려놓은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일반 파일을 이렇게 끌어다가 끌어다가 이렇게 그냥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 파일이 다 들어가요. 되게 간단해요. 예를 들면요, 제가 뭐 이 간단한 예로 뭐 상장 양식이라는 이 파일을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집, 긁어서 드래그해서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행복진관 플랫폼이라는 곳에 상장 양식이 들어간 것처럼 이 드라이브에도 파일이 하나 생긴 거죠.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는 이 파일은 내가 집이나 밖이나 모바일로나 피씨로나 어디서든 제가 구글 아이디 지금 부여된 아이, 계정으로 접속만 하면 언제든지 가져다 쓸 수 있는 자료가 되는 거예요. 또 이것도 다른 선생님과 공유가 될 수 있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을 활용할 때 내가 상장 양식을 아까 이 수업에 가져오려고 할 땐 이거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건 좀 나중에 디테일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수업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만들기라고 있는데 만들기를 누르면 주제와 게시물 재사용, 자료, 질문, 퀴즈 이렇게 쭉 있어요. 그러면 저는 먼저 주제라는 대, 더 대주, 대, 그 상위의 어떤 그 카테고리를 제가 눌러볼게요. 그럼 주제가 무엇이냐? 어, 이게 만약에 국어라고 제가 간단하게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제 주제를 국어라고 집어넣으면 국어라는 주제 하나가 생긴 거예요. 자, 국어라고 생긴 주제가 하나 생, 아, 구, 주제라는 국어가, 구, 그러니까 주제에 국어라는 게 하나 생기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주제를. 어, 이거는 수학이라고 만약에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또 뭐 사회라고 할게요. 이제 보통은 선생님들 저희가 일자별로 수업을 그 시간표대로 하기가 어려운 경우는 주간으로 이제 둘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을 이름을 국어 일 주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 이, 요쪽에 며칠부터 며칠까지라고 줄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사월 육일부터 사월 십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주면 이 국어 일 주차의 과제는 여기서 이 기간 안에 하는구나라는 걸 좀 명료하게 보여줄 수 있겠고요. 그럼 이 주제 안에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것도 마찬가지일 텐데 이 주제 안에서 내가 과제를 내겠다, 또 자료를 올리겠다, 뭐 질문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자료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료를 누르면 이제 어떤 자료를 올릴 거냐, 국어 일 단원 독서 향상 방법에 대한 참고 글입니다. 뭐 이렇게 어렵게 쓰진 않겠지만 뭐 참고 이야기 뭐 이렇게 쓰고, 이거는 뭐 교과서는 뭐 예를 들어서 그건 예를 드는 거니까 교과서 뭐 삼십 페이지에 참고 내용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해서 이 추가해서 이 참고 이야기가 뭐 구글 드라이브에서 제가 꺼, 끄집어 올 수도 있고 링크를 어디서 가져올 수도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파일을 컴퓨터에서 바로 올려도 되고 유튜브에서도 자료를 가져올 수도 있고 다양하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파일을 눌러서 한다면 이제 이쪽에 드래그를 하면 되겠습니다. 창의과학부 업무보고라고 되어 있는 파일인데 만약에 이게 이제 국어 이야기라고 하면 파일 추가, 아니 파일 추가가 아니라 업로드를 눌러야겠죠. 파일 추가는 또 어떤 파일을 추가하고 싶으면 이걸 또 눌러서 또 눌러서 하나 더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업로드를 누르면 자, 이렇게 지금은 업무 보고 파일을 제가 예시로 넣었지만 참고 이야기의 서-, 추가 설명이고 이 붙임 파일이 나오고요. 대상은 전체 학생들한테 알릴 거고 이 자료의 주제는 국어 주제니까 국어 일 주차 거에 집어넣어서 오른쪽 게시물을 클릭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국어 일 주차에 자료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